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후입니다. 오늘은 하나갓파 얼굴 구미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안에 있는 것은 색깔 가루 3가지, 얼굴 가루, 스푼, 틀입니다. 틀은 3가지가 있고 저는 이런 얼굴이 나왔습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틀에서 네모난 스푼을 뜯어줍니다. 그리고 얼굴 가루를 틀 얼굴에 넣어줍니다. 네모난 스푼으로 얼굴에 물을 조금씩 뿌려줍니다. 색깔 가루를 얼굴 파츠에 넣어주는데요. 빨강, 초록, 노랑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세모난 숟가락으로 아까 얼굴 했을 때와 똑같이 물을 살살 뿌려줍니다. 다음은 초록색. 마지막 노란색으로 부리를 만들 거예요. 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립니다. 이 네모난 스푼 반대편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얼굴을 꺼내줍니다. <laughs> 그리고 파츠도 빼서 얼굴 위에 올려줍니다. 하나갓파 얼굴 완성!
그럼 잘 먹겠습니다. 되게 말랑말랑하고 그냥 슈퍼에 파는 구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노란색은 레몬 맛이고 초록색은 사이다 맛이고 분홍색은 포도 맛이고 얼굴은 사과 맛이에요. 안 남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하나갓파 얼굴 구미 만들기를 했습니다. 저는 구미를 꺼낼 때가 가장 재밌었고 얼굴 부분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또 만나요.